G04 dwell 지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04는 잠시 쉬어준다, 휴지 기능이라고 하는데 지령된 시간 동안 프로그램의 진행을 정지시킬 수 있는 기능을 의미합니다. 정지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왜 정지를 하느냐? 우리가 드릴이나 홈 가공을 할 때 가공을 하고 나서 정지하지 않고 바로 후퇴를 해버리면 동심도나 치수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 값만큼의 가공을 하고 나서 잠시 쉬어주는 적당한 시간을 정지시킨 후 다음 블록으로 이동하는 것을 G04 휴지 기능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 지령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X, U, P 세 가지를 지령할 수 있습니다. 지령 방법은 G04 다음에 X, U, P를 사용을 하고 EOB로 끝을 내면 됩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X와 U는 정지 시간을 소수점으로 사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1초를 쉰다 그러면 X는 1.0 또는 1.0이 생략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는데 P에서는 곱하기 1000을 해줍니다. 그래서 1.0이나 1을 사용해 주는 것이 아니라 1초를 쉬고 싶다 그러면 1000을 넣어줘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1.5초를 쉬고 싶다고 하면 1.5, X와 U는 1.5를 동일하게 넣어줘야 되고요. P는 1500 이런 식으로 넣어줘야 됩니다. X, U, P 값에 어떤 값들을 넣는지가 시험 문제에 가장 많이 기출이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일반적으로 G04 지령은 홈 바닥면을 정삭, 황삭은 거칠게 다듬질하는 것이고 정삭은 정밀하게 다듬질하는 것이라고 했죠. 정삭할 때 많이 사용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출문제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3번에 보면 CNC 선반에서 1초 동안 휴지, 잠시 쉴 때 주는 지령으로 틀린 것은 나왔을 때 X와 U는 1초를 쉰다고 하니까 1.0 그대로 넣어주면 되고요. 자, P는 곱하기 1000, 그래서 1000을 넣어주면 됩니다. 하지만 W로는 지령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1.5초이기 때문에 X와 U는 1.5초를 넣어주고요. P는 곱하기 1000을 한 1500을 지령을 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P에서 1.5를 넣어주면 정말 짧은 시간, 나누기 1000을 해보면은 0.0015초를 쉬기 때문에 이곳은 해주나 마나한 값이 됩니다. P는 곱하기 1000을 해준다는 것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홈 가공이나 드릴 가공을 할 때 일시적으로 공구를 정지시키는 기능, 휴지 기능의 CNC 용어를 dwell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이 계속 나오죠. 0.5초 정지를 할 때 X와 U는 0.5를 넣어줘야 되겠죠. 5.0이 아닙니다. 그래서 틀린 말이 되겠고요.
P는 곱하기 1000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0.5 곱하기 1000은 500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G04 P500 이렇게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W로는 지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드릴 가공에서 휴지 기능을 이용하여 바닥면을 다듬질하는 기능은 dwell G04, 휴지 시간을 지정하는 어드레스가 아닌 것은 X, U, P를 사용합니다. K나 W 이런 것들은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조금 길게 나왔지만 CNC 선반의 프로그래밍에서 G04 dwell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의 홈 가공 시 회전당 이송에 의한 진동 가공, 치수를 정밀하게 사용할 때 지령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2번도 홈이나 드릴 가공에서 간을 이송에 의해 칩을 절단할 때도 사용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주소 기종에 따라 X, U, P를 사용한다. 4번도 맞는 말이 되겠고요. 3번을 보면 자동 원점 복귀를 하기 위한 프로그램 정지 기능이다. 자동 원점 복귀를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곳은 G28이죠. 홈이나 드릴에서 정밀한 다듬질 값을 얻기 위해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 G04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3번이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지령된 블록에서만 유용한 G코드, one shot G코드는 G04가 되겠습니다. G코드 일람표에 보면 여기 그룹이 나오는데 그룹이 00과 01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G04나 G28, G30 또는 G50, 그 다음에 이렇게 복합 사이클 이런 것들은 그룹이 00으로 나옵니다. 이것은 자, one shot G코드를 의미하고요. 그 블록에서만 유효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뭐 G00, 01, 02, 03 나머지 이런 코드들은 modal G코드로 윗블럭에서 사용된 G코드를 그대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one shot G코드와 modal G코드를 구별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G04는 one shot G코드고요. 00, 17, 41 이런 것들은 modal G코드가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G04에 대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G04는 잠시 쉬어주는 휴지 기능을 의미하고 X, U, P 이렇게 세 가지로 지령을 할 수가 있다는 것, P 값으로 지령을 하려면 곱하기 1000을 해줘야 된다는 것, 문제를 푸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